자, 1012번입니다. 현재 형의 저금통에는 8,000원, 동생의 저금통에는 2,000원이 들어있대요. 형인 8,000원, 동생은 일단 2,000원이 이렇게 들어있답니다. 내일부터 형은 매일 얼마씩? 얼마씩? 200원씩. 동생은 매일 500원씩 저금통에 넣을 때라고 했네요. 그죠? 자, 형과 동생의 저금통에 들어있는 금액이 같아지는 것은 며칠 후인가? 이 며칠 후를 갖다가 우리는 마찬가지로 x1 후다라고 우리가 놓읍시다. 됐나요? 자, 그러면 형은요, 매일매일 얼마씩? 200원씩 저금했으니까 200원을 x1만큼 200x가 되겠습니다. 저금액. 형의 저금액. 됐어요? 동생의 저금액은 동생은 500원씩 내니까 500x가 되겠네요. x1 동안 저금하면. 됐어요? 자, 예금액이 같아지는 건 도대체 며칠 후냐라고 물어봤잖아. 이해가요? 자, 그러면 내가 얘를 쭉 해서 넘기니까 마이너스 300x가 되겠고요. 이해됩니까? 500, 200x에서 500x를 뺐어요. 자, 여기서 이거 넘겨서 빼니까 얼마예요? 마이너스 6000이 되겠죠.
6,000
그죠? 자, 그러면 x는 얼마 되는 거예요?
20.
자, 이거 공두에 공두해지고 20일 후가 되겠네요. 됐나요, 여러분? 자, 정답 몇 번? 5번이 되겠습니다.